안녕하세요. 긍정확언으로 바뀌는 삶의 최종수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육 일 수요일이고요. 긍정확언 사백십일 차입니다. 여기는 대전이고요. 오랜만에 케이티 인재개발원에 심사평가를 하러 왔습니다. 보통은 세종시에 가서 평가를 하는데 오늘은 대전이네요. 날씨가 비가 오다가 또 햇빛이 쬐다가 이러다 보니까 혹시 몰라서 우산을 가지고 왔습니다. 그래도 대전역에서부터 여기까지 이동할 때 조금 걷는 거리가 있어서 우산을 들고 왔습니다. 오늘 심사하는 심사위원님 저 말고도 네 분이 더 계신데 서로 간의 생각이 좀 다르긴 다르더라고요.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는 업체를 다른 분들은 별로 안 좋다, 뭐 기반이나 근거가 부족하다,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셔가지고 그냥 제 소신대로 점수 매기고 갈 예정입니다. 오늘 여러분은 어디 계실지 모르겠지만 휴가 때문에 대전에서 서울로 올라가는 저녁 때까지의 기차표는 하나도 남김없이 매진이 되었더라고요. 저야 울산에 사니까 내려가는 것들은 널널하게 있던데 그나마 다행이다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 휴가 잘 보내시고 또 그럼 보내는 와중에서 또 내일 또 뵙겠습니다. 그럼 오늘 긍정확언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는 매월 백오십 킬로미터를 달렸다. 난 내가 가진 경험가지를 책으로 출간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